쟤를 보자고. 오피이를 보자. 각의 크기. 뭐죠? 삼 파이? 그 다음에 빼기.
빼기 삼분의 파이.
그 다음 삼분의 파인가요? 그러면 이 숫자는 지금 뭐보다 커요? 이 파이보다 크다고. 맞아? 그 나는 이 파이를 뺀 걸 볼 거라고.
네.
됐니?
네.
그래서 지금 각을, 각의 크기를 여기서 이 파이 빼도 되잖아. 같은 동경이니까.
네.
그러면 뭐가 돼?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가 되니까 뭐가 돼?
삼분의 이 파이. 삼분의 이 파이.
삼분의 이 파이라고. 그래서 뭐다? 삼분의 이 파이랑 같은 거 다 찾아달라고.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? 됐니 안 됐니? 된 거 맞아요?
됐어요.
응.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봐봐. 그래서 지금 여기를 봤더니 요 아이가 몇 주기죠? 일단 이 주기를 갖잖아. 그래서 일단은 n에다가 짝수일 때 홀수일 때랑 홀짝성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. 한 번에 되면 좀 thank you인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n이 이 케이일 때랑 n이 이 케이 플러스 일로 할게. 어차피 일은, 해, 일은 빠지니까 여기서. 됐나요? 그러면 n이 이 케이면 뭐가 되지 얘들아? 이 케이 좀 넣어줄래?
파이 더하기 k 더하기
사 더 k 더하기 일 파이, 그 다음에 플러스 되고 삼분의 이 케이 파이가 나온다고.
플러스 삼분의 이 케이 파이. 네.
그러면 사 케이 파이는 빼도 되잖아. 맞지? 파이 바퀴수니까.
네.
그럼 얘가 파이 더하기 삼분의 이 케이 파이가 된다고.
삼분의 이 케이 파이.
그럼 여기서 이제 한번 나열해 보자고.
네.
자, 봐봐. K가 지금 일부터예요.
일부터
케이 일이면 뭐가 되지?
삼분의 오 파이.
삼분의 오 파이가 되나요?
네.
K가 일일 때? K가 이면요?
삼분의 칠 파이.
K가 이면 삼분의 몇이라고?
삼분의 칠 파이.
삼분의 칠 파이지만 얘는 이 파이 초과했으니까 바꿔야 될 거 아니야. 뭐로 바뀌어?
삼분의 파이.
일단 삼분의 파이로 바뀐다고. 됐나요? 그 다음에 K가 삼이면 어떻게 돼요?
파이.
삼 파이 되니까 파이로 둔갑하겠지, 맞아요?
네.
그럼 이거 홀짝성으로 하나만 하면 의미 없나 보다. 그냥 해도 됐나 보다. 그냥 해도. 자, 그 다음 K가 사면 어떻게 돼요? K가 사면요? 파이, 이거 뭐야?
삼분의 십일 파이.
삼분의 팔, 삼분의 십일 파이잖아, 맞아?
네.
근데 얘는 뭐죠? 이 파이보다 크잖아.
네.
이 파이 빼면 뭐가 되지? 삼분의 오 파이 나오죠?
네.
그러면 삼분의 오가 나왔으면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 이렇게 반복될 거라고. 됐니? 그러면 얘는 하나, 둘, 셋, 이게 맞나요?
맞습니까?
네.
그 여기 안에서 삼 주기지만 여기 안에 삼분의 이 파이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안 만들어지니까 얘는 버려야 된다고.
안 나라.
그래서 이 케이스는 필요가 없다고. 됐나요? 그 다음에 이 케이 플러스 일 넣으면 어떻게 되죠 얘들아?
사 케이 플러스 삼 파이
사 케이 플러스 삼 파이에다가 삼분의 빼기죠.
마이너스
빼기 되고 이 케이 플러스 일 파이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.
삼분의 플러스 일 파이.
그런데 어 잠깐만 이게 바꿀게. 뭐 눈 하면 안 되는데. 화살표로 할게. 자, 사 케이에다가 이 파이까지 빼도 되잖아. 그럼 여기에는 파이 빼기 삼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일 파이고 여기도 k가 지금 뭐야?
네. 파이 빼기 삼분의 이 케이.
일부터입니다. 왜냐면 영일 때는 할 필요가 없어서. 됐습니까?
네.
됐니? 자, 그러면 케이 일부터 넣어봐봐. 케이 일 넣으면 뭐가 돼요?
영 파이.
영. 그 다음 케이에 이 넣어보자. 이 넣으면 뭐가 되죠?
마, 마이너스 삼분의
파이 빼기 삼분의 오 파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인가요?
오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. 네.
어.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에다가 이 파이 더해주면 삼분의 사 파이가 나오네?
삼분의
맞니?
네.
어. 자, 그 다음에 아직 삼분의 이 파이가 안 나왔으니까 k가 삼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죠?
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.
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인가요?
네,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가 돼요.
그러면 얘는 삼분의 이 파이가 드디어 나왔나요?
이 파이.
그래도 계속해서 가자, 알겠지? 자, k가 사면 어떻게 돼요?
영 파이.
k가 사면 파이 빼기 삼, 뭐야?
파이 빼기 삼분 삼 파이니까.
파이 빼기 삼 파이인가요? 마이너스 이 파이인가요? 다시 영 되나요?
네.
그러면 얘도 몇 주기? 여기 안에서 삼 주기가 된다고.
삼 주 앞에 이 케이 일.
그래서 되는 게 지금 뭐다? 요때가 되는 거라고. 됐니?
네.
그러면 가능한 k는 몇? 삼 엠. m은 자연수 되는 거 맞아요?
네.
그래서 삼 엠을 저기다 넣자고.
n은 육 엠 더하기 일.
그러면 n은 어, 육 엠 더하기 일 꼴이라고. 됐어요?
네.
그럼 m에 영은 빼야 되잖아. 지금 n이 이부터 했으니까 저기가 맞아?
네.
그래서 n이, m이 일부터 해서 백 미만, 백 이하까지잖아. 맞아?
십육.
그러면 십육이 마지막인가요?
네.
어. 그럼 답이 몇 개?
열여섯 개.
열여섯 개. 근데 이거 아무 홀짝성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요게 아까 이육이었잖아.
네.
근데 여기도 좀 잘 보면 이게 봐봐. 이엠 파이는 애초에 빼도 되잖아, 처음부터.
네. 파이.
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그냥 파이라 보고 시작을 했을 거라고. 이엠 파이는 어차피 바뀌수니까. 그럼 파이랑 이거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 홀짝성으로 가면 조금 더 아까보다는 계산 짧아지겠지. 왜? 이걸 계속 아까 우리가 없앴잖아. 그러니까 처음부터 없애고 아마 갔지 않을까. 그러면 사실은 홀짝성 안 하고 그냥 노가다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됐지? 알아서 해라 그냥. 뭐다? 끈기 있게 가야 하지 않겠나.
라는 거거든요. 어차피 이거 결과 다 아니까 그냥 편하게 할게요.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반지름 때문에. 맞아? 그래서 이게 수직 이등분 되잖아. 맞아? 맞니 안 맞니?
네.
맞아요? 그래서 원이 정확하게 어디에 있다고? 요 점과 이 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라고. 맞아? 어차피 겨, 결과 아니까. 맞습니까? 맞니 안 맞니? 맞죠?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
네.
지금 뭐냐면 여기에 각이 이등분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다면 각이 이등분선 맞죠? 그러면 요 점이 있겠지. 맞아? 맞니 안 맞니?
예.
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그림 이상해서 그런가? 내 그림이 그려진다. 여기가 지름이라고. 지름. 이 정도는 알고 시작을 해야 된다겠지. 여러분 이 정도는 알죠? 어. 하여튼 그렇다. 그래서 지금 뭐다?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, 그러니까 반지름은 일이라는 말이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알 투, 그 다음에 여기는 알 원 이라고 하고 비에이피, 비에이피 여기각을 세타, 이거 직각 좀 강조 좀 할게.
네.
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래. 하여튼 요렇게 되어 있다. 그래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알 원 곱하기 알 투를 구해달라. 더 이상 조건 없죠? 자, 코사인이 오분의 사란 말은 삼 대 사 대 오를 말하는 거예요. 맞니?
네.
그러면 여기가 오에이라면
저쪽이 사예요.
오분의 사니까 사 에이고 삼 에이고 여기까지 맞니?
삼 A. 네.
그 다음 여기도 뭐야?
A.
알 투 맞아요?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이 알 투가 일 되는 겁니다. 맞아? 맞니 안 맞니? 맞잖아.
네.
근데 오 에이가 일이니까 A가 몇 분의 몇이야? 오분의 일이잖아.
오분의
그러면 이 알 투가 오분의 이라서 알 투는 오분의 일 되는 거 맞을까요?
오분의 이. 알투는 오분의 일. 네.
이거는 그냥 아마 공수 원으로 낸 거고 아마 의도가. 그 다음 이제 옆에 거 보죠. 옆에 거. 옆에 거를 자 보면 여기 세타잖아.
네.
맞지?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 뭐가 돼? 세타잖아. 그러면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곽이 같은 그 이 세타잖아.
네.
근데 각이 이등분이니까 이거 뭐가 돼?
세타.
또 세타가 된다고. 이까지 이해됐나요?
네, 됐습니다.
뭐 어쩌라는 거지? 배고픈데? 아 몰라. 하여튼 여기가 지금 알 투라고.
에?
맞잖아 반지름. 아 알 투란다. 알 원. 알 원이라고. 알 원. 이까지 됐나요? 그럼 여기가 이제 삼 대 사 대 오를 쓸 수 있잖아.
네.
자 그러면 여기는 봐봐.
네. 삼분의 오.
여기가 삼 여기가 사, 여기가 비율이 오라고 맞아? 그럼 여기는 삼분의 오 알 원 되잖아.
네. 알 원.
그래서 삼분의 오 알 원 더하기 알원은 일이다 하면 되겠지, 맞아? 그래서 삼분의 오 알 원 더하기 알원이 일이다. 그러면 알원은 팔분의 삼이다.
팔분의 삼. 따라서 알 원은
그래서 알 원 곱하기 알투는
사십분의 삼.
어, 사십분의 삼이다. 그럼 이제 너네가 따진다고. 쌤 이게 뭐가 대수예요? 삼각비 썼으니까 대수야 그냥. 된다고 했니? 코사인 세타를 x, 사인 세타를 y라고 하면 단위원위의 점이라고 했다고 맞아?
Y.
맞니 안 맞니? 그러면 y 빼기 x가 뭐가 되는 거야?
루트 이.
루트 이가 되고 엑스와이는 늘 단위원위의 점이니까 이러한 관계식이 나온다고. y는 몇이에요?
x 플 루트 이.
루트 이. 여기다 그냥 쓱 넣을게 그냥. 그럼 뭐가 되죠?
이엑스 제곱.
일단 잠깐만. 요래 된 거 맞나요?
네.
그래서 이엑스 제곱 이 루트 이엑스 어.
더하기 이 루트 이 엑스 더하기 일은 영.
요래 되는 거 맞나요?
네.
어. 그러면 요 근공 때리면 어떻게 돼요? 아 잠깐, 근공 쓰는 거 맞을까? 아닌 것 같은데?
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하면 무리식으로 인수분해 돼.
아 예쁘게 나와? 생각보다?
마이너스 루트 이 x.
이걸로? 그냥 일, 일 아니야?
네.
루트 이 루트 이. 아 그냥 예쁘게 되네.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네요. 그러면 x가 뭐야?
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.
요래 되나요?
네.
그러면 y는 일 차식에 넣어야겠죠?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. 그러면 얘는 몇인데?
오.
이분의
쌤, 왜 마이너스 들어가야지 왜 플러스로 들어갔어요?
뭐가?
루트 이분의 일.
아 마이너스구나. 플러스구나. 그럼 여기 빼기구나. 맞죠 그러면?
네.
그러면 이분의 이 루트 이, 이분의 루트 이 뭐냐?
이분의 루트 이.
너 왜 안, 아 맞구나. 루트 이분의 일이죠 얘도.
네.
계산 너네가 좀 해주세요 이거는. 숫자 계산이니까. 그러면 이제 끝났죠 그냥. 구하고자 하는 게 뭐라고? y 십 제곱분의 일, x 십 제곱분의 일이잖아 맞아?
네.
자 역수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, 그 다음 얘는 루트 이의 십 제곱.
루트 이의 십 제곱.
그러면 이래 되나요?
네.
육십사.
이게 의도인가? 그냥 이거 잡았다. 그러게 좀 그런데. 음. 뭐야? 이게 항등식일 수도 있지만 이거 해야 된다. 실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영 이상은 예의상 해줘야 돼요.
C는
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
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영 이상,
그래서 영 이상. 그러면 a가 뭐라고?
영 이하거나 팔 이상.
a가 영 이하거나 a가 팔 이상인데 여기서 의미는 없죠. 이 조건 때문에. 맞나요? 그래서 그냥 범위가 더 안 줄어든다. 그냥 이렇게 냅둬라. 풀이에는 안 들어가겠지만 실제로. 근데 해주는 게 맞아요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합,
C는 A, C는 이.
두 근의 곱 이래야 되는 거 맞아요?
네.
근데 요거 양변 제곱해주면
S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이에스는 B제곱
이래야 되잖아요. 근데 요게 일이고 요게 사 에이잖아.
더하기 사 는 A제곱
맞아? 그래서 a제곱 빼기 사 에이 일단은 뭐 이렇게 됩니다.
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
a가 뭐, 뭐 구하면 되는 거니까. 됐니?
네.
여튼 구하고자 하는 게 얘인데 얘는 그때 말했던 삼각함수에서는 곱셈 공식 변형 말고 인수분해 공식에서도 괜찮다고 했다.
S 플러스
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
S 플러스 S S제곱 더하기
요렇게 가는 것도 괜찮다고. 왜? 이거 일인 거 아니까. 삼각함수에서만이야. 다른 단에서는 이거 쓰는 게 아니야. 무조건 곱셈 공식 변형이야. 그러면 사 플러스 코가 뭐였지? A였고 요거는 일이었고 맞아? 맞냐 맞니?
네.
그다음 요거는 빼기 이 에이 아 됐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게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더하기 A 이렇게 나온다고.
빼기 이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A.
맞니?
네.
그래서 여기서 a 제곱이 사 에이 더하기 일 맞아요?
네.
그래서 여기 a 제곱 자리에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서 근의 공식에서 a가 구한 것만 넣으면 되겠지.
마이너스 이.
맞습니까?
근데 A제곱은 사 에이 플러스 일 안 써도 위에 써져 있었는데.
아, 뭐 어쩌라고. 이게 쓴 거니까. 여튼 근공 때리면 뭐가 돼요?
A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.
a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. 맞네. 어. 근데 a가 음수라며. 그러면 뭐만 돼요? 이 빼기 루트 이걸 여기다 넣어버리면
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칠 오.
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칠 루트 오가 답 나오고 단순 계산 문제. 이건 좀 질문하면 좀 그렇다.